안녕하세요, 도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연 전날이에요. 이제 오늘 마지막 리허설이 있는 날이라서 연습하러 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밤도깨비 생활을 하다가 연극을 시작하게 되면서 진짜 아침형 인간이 돼버렸어요. 정말 쉽지 않았는데 일단은 세수를 하고 왔고요. 이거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앰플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짠! 클레아레 모공 앰플인데요. 정식 이름은 클레아레 아쿠아 리페어 앰플이고요. 보시면은 알갱이가 있어요, 안에. 알갱이가. 일단 제 요즘 피부 상태가 모공이 정말 정말 많이 늘어나 있습니다. 이 클레아레가 모공을 정말 잘해요. 이 바디로션도 클레아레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되게 흐르는 제형이고요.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게 스며들어요. 일단 제형이 되게 가볍다 보니까 금방 흡수가 되거든요. 보시면 촉촉하게 흡수가 됩니다. 이제 곧 또 여름이라서 저는 앰플도 너무너무 좀 콧물 같은 제형보다는 이렇게 흡수가 빠른 가벼운 제형을 또 선호를 하거든요. 안에 있던 알갱이들도 금방금방 흡수가 됩니다. 이렇게. 저는 클레아레가 정말 좋은 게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게 되게 은은한 빙랑 같은 게 난다 해야 되나?
수분의 왕 알로에베라 잎 추출물 70% 함유로 촉촉하고 보습력이 좋고 아미노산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빠른 진정 효과를 줍니다. 아미노산이 각질층을 형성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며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미네랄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줘요. 히알루론산으로 보습 성분을 보호해줘서 빠른 흡수력과 보습 강화 후 촉촉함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또 순하기 때문에 트러블은 물론 자극이 없어요.
바르자마자 엄청 가볍게 흡수가 돼요. 저는 붉은기가 좀 많은 편이에요. 이게 붉은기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 며칠 사이에 붉은기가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피부 진정, 피부결 개선까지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나서 만져보면 피부가 되게 보들보들하고요. 각질 부각이 없고 피부결을 정돈을 해줘가지고 화장을 올렸을 때 정말 화잘먹이라고 하죠. 정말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보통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 앰플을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세럼이나 크림들은 앰플보다 먼저 사용하면 피부 표면에 유분막을 형성해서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단 아주 묽은 미스트나 토너는 먼저 사용을 하는 것이 좋고요. 이제 단계에서 앰플, 세럼, 크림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모든 스킨케어를 끝내고 왔고요. 이제 화장을 해줄 텐데 먼저 제가 다크서클이 심해가지고 컨실러를 먼저 해줄 거예요. 쿠션 진짜로 엄청 좀 매트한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스킨케어를 초장에 제대로 안 해주면은 얘가 엄청 뜨는 그런 쿠션인데 지금 하나도 뜨지가 않고 예쁘게 착 잘 올라갔죠. 아무튼 이야기를 하자면 일단은 제가 진짜 연극을 하는 게 거의 5년 만에 하는 거란 말이에요. 경력 단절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니까 그래도 그 5년이라는 시간이 저한테는 되게 좀 텀이 길었어서 그런 걱정을 가보고 연습 딱 들어가고 나서 그게 사라졌어요. 너무 재밌고 내가 왜 이거를 전공을 하고 꿈을 꿔왔었는지 다 알겠더라고요. 그냥 두들겨만 줬는데 화장이 아주 잘 올라왔죠? 제가 진짜 옛날에는 프라이머를 정말 필수로 썼었는데 지금은 프라이머를 전혀 안 쓰고 쿠션 하나만 발라줘도 피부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옛날에는 진짜 브라운 메이크업만 했었는데 요즘에는 붉은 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뭔가 장엄하게 뭐 하지 않아도 붉은기 하나만으로 좀 메이크업 했다? 뭐 이런 티가 좀 나는? 그냥 요즘에는 엄청 심플하게 화장을 하고 가는 편이라서 이런 식으로 애교살 만들어주고 반짝이 발라주면 얘가 시간 지나면 밑에 다크서클이 있기 때문에 얘가 다크서클이랑 융화가 <laughs> 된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좀 자연스러워지니까요. 이러고 끝이에요. 아이라인 하고 싶으면 아이라인을 진짜 대충 가죠? 이러고 그냥 가거든요. 근데 제가 또 이렇게만 해도 너무 괜찮았던 게 피부결이 너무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피부결이 예쁘게 이제 표현이 되니까 굳이 내가 화장을 화려하게 하지 않아도 이 피부에서 나오는 그 효과라고 해야 되나? 그냥 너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진짜 너무 강추드립니다. 클레아레. 진짜 이거 진짜 진짜 요물이에요. 진짜 갓템.
빨리 붙이고 가야 돼 이게.
제가 뜯었네.
아, 그렇죠. 갈아입기가 되게 좀 빨라야 되겠다. 할 게 많아.
마이크도 차고 막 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인경 언니. 요즘에는 매일 제가 클레아레 앰플로 피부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좀 개선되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어봤고요. 진짜 화장도 너무 잘 먹고 좋아요. 이 앰플은 피부결이 거치신 분, 그리고 칙칙하고 건조하신 분들, 저처럼 모공 관리가 필요하신 분이나 피부톤을 환하고 맑게 가꾸고 싶으신 분들, 피지 밸런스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 붉은기나 피부 열감이 있으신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모든 화장품은 20일, 한 3주 정도는 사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이 제품도 최소한 20일 정도 꾸준히 사용을 해보시고요. 또 앞으로 꾸준히 이 앰플을 사용을 해서 피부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모든 모공 고민을 도움을 주는 앰플이니까요. 진짜 진짜 강추드립니다. 제가 너무 좋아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강추!